발아되면서 올라오는 데가 위냐 밑으로 가냐 마음에 들어. 그죠 뭐?
필요 없어 그냥.
우차. 자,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이상.
자, 오늘 시간에는요, 자, 마늘을 심고 있는데요. 자, 마늘, 시금치, 쪽파를 심고 있습니다. 자, 마늘은 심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중요한 게 뭔지, 그리고 마늘 심는 방법, 그리고 물 주는 방법, 그리고 또 이 밭에 마늘을 심었을 때 풀이 없게 하는 방법. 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런 방법을 마늘을 심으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보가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금치. 자, 이제 시금치를 심을 건데요. 자, 보면은 함풍 월동 시금치.
월동.
월동 시금치고요. 자, 시금치랑 쪽파 같은 것도 다 심을 건데, 자, 여기 시금치 같은 경우는요, 여기 줄뿌림. 자, 이렇게 뭐 홈이나 그런 걸로 갖다가 싹 골을 캐놓고요. 자, 이렇게 줄을 조금씩 줄마다 이렇게, 아우 따가워.
너무 따가워 그거.
아우, 야.
근데 너무 빽빽히 했나 보다.
아, 이거 저기, 아, 빽빽하면은, 어?
어?
섞어가지고 시금치 된장국 끓여 먹으면 되지.
그게 아니고 얘가 월동 시금치가 납작하게 자라는 거 있고 위로 자라는 게 있단 말이오.
아니, 그러니까
근데 납작하게 펴지면서 자라면 이거 어쩌면 좋아? 되는 대로 먹어.
그냥 뽑어. 섞어서 시금치 된장국 끓여 먹자니까 그래.
나중에 크면 넓적하게 자란다고 이거.
아, 그러니까 넓적해지면은 시금치 섞어갖고 된장국 끓여 먹자니까.
된장국 그거 먹지도 않으면서 무슨 된장국 두 번, 세 번이나 외치고 앉아있어.
자, 일단 이렇게
에이.
줄을 막,
진작에 심었어야지 이제서.
야, 올라온 건 올라오고 내려간 건 내려가고 나올 거요. 자, 이렇게 시금치를 심었고요. 자, 여기는 쪽파입니다. 자, 쪽파를 어디다가 심으냐면, 아, 자기가 발아가 돼서 다 올라왔어.
아, 좋지 뭘.
진작 심었어야 되는데 지금 때가 오는 텐데, 아우.
아, 괜찮아. 내년에 먹으면 돼.
자, 그러면은 우리 여보가요, 원래 한 빨리 심자고 그랬는데, 씨앗, 그 뭐지?
봄에 나오는 것도 손실이야. 밭을 안 만들어줬잖아.
얘가 뭐냐고.
쪽파요.
쪽파지. 쪽파 심으려고 그랬는데요. 기간도, 아, 좀 밭도 만들기도 그렇고 막 밭에다가 심을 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자, 지금 심습니다. 자, 올 가을 되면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내년을 위해서, 자, 이렇게 좀 큰 씨 같은 경우는 하나만 넣으면 될 텐데, 그냥 두 개 넣자, 그냥 여보. 자, 이렇게 여기다가 쑥쑥 찔러 넣어줍니다.
뭐?
아, 자, 마늘 비닐에다가 심는 거라 얘네가 여기다 또 북을 줄 거예요. 그러면은 제대로 머리박이 똑바로 안 나올지 모르니까 약간 크게 해서, 자, 이렇게 쪽파를 쑥 눌러줍니다. 자, 쑥 눌러주고요. 자, 요거는 이따가 북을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늘을 또 바로 심어 보겠습니다. 자, 마늘을 심는데요. 일단 마늘을 진짜 제대로 키우려면은요, 뭐 토양 살균 뭐 그런 거는 진짜 기본적인 거고요. 일단 밑거름이 충분해야 됩니다. 마늘은 다비성 식물이기 때문에 거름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마늘이 잘 자라고 커집니다. 자, 그동안에 만들기 한 거는요, 다음 영상에서 마늘밭 만들기부터 심는 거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오늘은 마늘을 심는데요. 자, 마늘을 기본적인 토양 살충 살균 기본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리고 마늘을 진짜 크게 만들고 싶다 하면은요, 봄에 추비 뭐 그런 건 기본입니다. 근데 일단 밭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씨가 좋아야 됩니다. 자, 일단 마늘은요, 어딨어? 자, 이런 게 통마늘 갖다 이렇게 뽀갠 겁니다. 뽀갠 건데, 요즘 잘 모르시는 분들은 농사를 지으면서 그냥 계속 마늘 심고 뽑아서 쪽 나눠서 또 심고, 그 다음 해에 또 뽑아서 또 쪽을 나눠서 또 심고. 자, 그러면은요, 10세대인지 20세대인지 몇 세대인지가 몰라요. 그러면 해가 세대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병충해에 약하고 또 요런 뽀갰을 때 알이 작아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급종이 나온 건데, 감자 같은 경우는 보급종을 갖다 심잖아요. 수미라든지 두백이라든지. 그거는 세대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병충해 약하고 수확량도 적어지고 또 다 여러모로 안 좋아가지고요, 보급종을 심는 겁니다. 자, 근데 마늘은 계속 20세대 30세대 심잖아요. 근데 제가 실험을 해본 결과, 자, 요게 진짜 마늘이 좋은 품질 좋은 거를 생산하려면은요, 마늘이 심었을 때 꽃대가 쫙 올라옵니다. 꽃대가 쫙 올라와서 꽃이 피면서 씨가 맺힙니다. 자, 그거를 1세대 이렇게 보리만한 걸 갖다가 주화라고 합니다. 주화. 자, 주화를 심고 마늘 캘 때 그 다음에 이제 농사가 잘 됐으면은 요런 거. 자, 큰 거는 요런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더 큰 것도 있고, 또 크기에 따라서 요거 이렇게 작게도 나옵니다. 자, 요게 2세대입니다. 자, 2세대인데 2세대를 심어야 3세대 때 좋고요.
그 3세대째 요걸 2세대 때 심었어. 그 다음에 얘를 마늘 캤어요. 그러면 육쪽, 뭐 쪽마늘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게 3세대인데 3세대째 거를 또 이렇게 뽀개가지고, 요게 3세대예요. 만약에 뽀개갖고 얘를 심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4세대. 그러니까 마늘이 가장 좋을 때가 3세대, 4세대. 자, 그렇게 내가 마늘을 심어서 마늘종을 키워서 꽃을 피워서 이런 보리 같은 주화를 또 마늘 심을 때 같이 또 뿌려줍니다. 심어줍니다. 뿌려주는 게 아니라 심어줍니다. 그러면은 요게 만약에 1세대, 2세대, 3세대. 자, 그러면은요, 씨앗을 제가 계속 만들어서 마늘을 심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마늘 심는 비용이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주 품질이 좋은 마늘을 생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여기 마늘을, 어우, 진짜 자기가 수확했을 때 한 60접 정도를 갖다가 오늘 벌써 심었어.
아.
자기야 수고했어. 아직 한 50접 이상이 더 심어야 되는 거고요. 자, 오늘은요, 뭐로 심을 거냐면은, 자, 이렇게 품질이 다 굵직굵직하고 좋으면은 좋은데, 요만한 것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고 다 심을 겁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왜 심냐면은, 작년에 저희가 이러고 재작년에 심었었는데, 작년인가? 자, 올해 수확을 했는데 마늘이 진짜 품질이 엄청 좋았습니다. 자, 근데 아우, 마늘이 많으면은 한 요 정도가 적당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크고, 근데 요런 게 많아서 버리기가 이제 자리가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다 심는데요. 일단 마늘을 심는 방법은요. 자, 일단 간격은 저는 흑색 멀칭 비닐이고요. 자, 여기 하우스라, 하우스 폭이 제한적이고 조금이라도 더 많이 심으려고 1, 2m 80짜리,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12구짜리를 사용했는데요. 보면은, 마늘 심는 간격이 14, 14, 14, 14, 14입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이 홍산 마늘은 알이 커지기 때문에 14, 14로 했고요. 만약에 육쪽 마늘, 뭐 좀 작은 마늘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13, 13, 13, 13, 13, 12, 12, 12, 12, 12, 12. 자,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 자, 요거는 마늘이 크니까 그냥 14, 14로 했고, 올해 한번 심어보고 내년에도 야, 조금만 더 줄여도 되겠다 그러면 13으로 할 계획이고요. 자, 구멍이 넓으면, 간격이 넓으면 넓을수록 이 마늘은요 더 커지겠죠. 만약에 10, 10, 10, 10, 뭐 20 그런 거는요 옆으로 폭이 너무 좁기 때문에 여기는 20이고 여기는 20이기는 하지만 여기는 10이기 때문에 간격이 너무 좁습니다. 자, 그래서 마늘이 크게 자라지 않을 것 같으니까 13, 13, 14, 14. 자, 되도록 그런 비닐로 마늘을 심는 게 좋고요. 자, 마늘 심는 깊이 있잖아. 아, 요 구멍 있잖아요, 구멍. 자, 지금 마늘 심고 있는데요. 여기가 한 3cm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요거보다 더 넓은 4cm짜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조금 더 넓은 게 있어요. 봐봐. 그러면은 마늘을 여기다가 하나 심었어요. 자, 이렇게 하나 심었고, 또 여기다가도 또 하나 심었습니다. 자, 심었는데 얘는 구멍이 넓어. 얘는 구멍이 적어. 그러면은요, 얘가 구멍이 넓은 게 장점이 많습니다. 자, 왜냐면은 마늘 심었어요. 얘네가 발화가 돼서 쭉 올라오는데 구멍이 적은 거는 바로 여기 끝에 걸려서 속으로 쑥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일일이 하나 끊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구멍이 넓은 거는 어때요? 밖으로 나올 확률이 더 높겠죠. 그래서 나중에 마늘을 심고 나서도 일이 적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자, 마늘을 심을 때는 씨앗 있잖아요, 씨앗. 모든 뭐 씨앗이나 뭐 그런 거를 활용을 할 때는 씨앗보다 한 2배에서 3배, 4배, 3배 정도? 3배 정도가 가장 적당하고요. 자, 마늘은 그냥 3배다 라고 하는데 너무 살짝 심는 것보다 약간 깊이 쑥 눌러가지고 한 최하 2배에서 3배 가까이 들어가게 심잖아요. 그게 더 좋고요. 너무 위에다 심으면 겨울에 뭐지 그게 얼었다 녹았다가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위로 올라오고 막 냉해 있고 막 그럴 수가 있으니까요. 약간 깊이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늘 있잖아요, 마늘. 마늘을 심는 마늘이든 감자든 여기가 요 발화되는 데서 올라오는 데가 위냐 밑으로 가냐 말이 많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관없어요. 옆으로 심어도 마늘이 되고 감자가 나오고, 거꾸로 심어도 마늘이 나오고, 감자도 거꾸로 심잖아.
감자가 나와? 아, 그렇지, 그렇지.
위 아래. 자, 그런데요. 자, 왜 위로 심으라고 하는 거냐면요, 감자든 마늘이든 뭐든 쪽파든요, 이렇게 구멍에다 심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발화돼서 쭉 올라와서 정상적으로 올라와서 위로 쫙 올라오면 구멍 위로 쭉 올라오잖아요. 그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만약에 옆으로 심거나 뒤집어 심었어요. 거꾸로. 이제 여기서 발화가 돼서 올라오는데 이걸 뒤집어서 뿌리가 위로 올라오게 심었어. 얘도 나오긴 나와요. 근데 얘가 옆으로 삐져서 땅속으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발화가 돼서 올라오는 시간도 그만큼 조금 늦어질 테고, 그 다음에 얘가 똑바로 올라오려는 법이 없잖아요. 옆으로 삐졌다가 일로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지, 빼줘야지.
그만큼 빼줘야 되는 일이 많아서 이렇게 그냥 똑바로 심어라. 똑바로 쑥 집어넣어야 구멍이 작아도 위로 올라올 확률이 높다. 자, 그것을 설명드리고요. 자, 제가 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야, 소독을 할까? 네, 됐어, 안 해.
뭔 소독이요.
무슨 소독이요. 소독 안 했고요. 자, 왜냐면 이따가 물 줄 때 저 통에다가 락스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줄 거예요. 그러면 토양 살균이 되면서 그냥 자동으로 살균이 되겠죠. 자, 그리고 풀 안 나게 하는 방법. 또 흙을 덮어야 되는데 북을 줘야 되잖아. 줘야 되는데 순서를 물을 먼저 주고, 북을 줘야 되나, 아니면 북을 주고 물을 줘야 되나, 제초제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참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야, 제가 왜 고민을 했냐면은 어차피 농사 짓는 거 조금이라도 짓게, 조금이라도 잘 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제 한 몇 시간 고민 끝에 했고요. 자, 일단 마늘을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요까지만, 어차피 오늘 다 못하니까 이쪽 반쪽은 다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한 줄만 심고 또 다음 작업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디까지 심었어? 어우,
거기 들어가, 여기 안 심었네.
이거 심었잖아. 쑥 들어갔잖아.
아, 그러네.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보면 되지.
자, 여기까지. 어우, 내가 봤을 때는 요 크기가 딱 좋아. 나 개인 제일 마음에 들어. 그죠, 뭐?
다 필요 없어. 그냥 잘 자라.
자, 그리고 자, 오늘은 아까 그 보리만한 거는 주화, 이거는 2년생이고 도토리만한 거 요거는 도화라고 합니다.
잘 맞겠네. 죽여주고.
도화. 자, 도화를 심어야 그 다음에 마늘이 아주 기분이 충실. 이거 어?
주하라고도 하더라. 그냥 주하라고 다 하더라.
아, 이거 심었네. 아이, 심은 건지 하면 지금 헷갈려 죽어.
근데 저건 언제 심어?
어?
저건 언제 심어?
자, 이런 걸 심을 때는, 아, 이거 뭐요?
아, 저거.
심은 거 안 헷갈려 죽겠네, 진짜. 말을 하면서, 아, 있어, 있어.
쑥 손가락 넣어봐.
자기야, 자, 이렇게 마늘을 만약에 다 심었다고 칩니다.
응?
자, 그러면 자기는 어떻게 하고 싶어?
뭘?
풀발아 억제제를 먼저 끈줘야 돼? 아니면은 북을 먼저 줘야 돼? 아니면 물을 먼저 줘야 돼?
풀!
어?
풀!
풀? 땡! 저 같은 경우는요, 일단 물을 먼저 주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마늘을 이렇게 심었어요.
물 먼저?
심었으면은 뭐라고 해야 돼요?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빨리 동시에 일시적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뭐 소독약에다가 몇 시간을 침지하고 막 그랬는데요. 저는요, 그런 거 다 생략하고 일단 마늘 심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마늘이 동시에 올라오게 하려면은 이 토양 속에 수분이 충분하게 있어야 되고요. 또 수분이 있다고 해서 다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 마늘을 심었는데 이 흙이 덩어리가 노타리 쳐서 아주 그냥 모래 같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마늘이 뭐 뿌리 부분이 공기층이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물을 일단 줘가지고 마늘이 흙하고 착 달라붙어서 공기층을 없애줍니다. 자, 그리고 물을 주잖아요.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수분이 비슷하니까 동시에 일시적으로 확 뭐가 된다?
발아가 되게 만들 겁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북을 먼저 주면은, 만약에 여기에다가 북을 줬어요. 북을 줬어. 그리고 물을 안 줘요. 안 주면 수분이 있는지 없는지, 뭐 발아, 어떤 데는 좀 밤마다 틀리겠지만 어디는 질어서 수분이 많아서 빨리 올라오고, 어디는 수분이 없어서 안 올라오고 막 그럽니다. 자, 그걸 갖다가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아우 더럽게 버벅대네 오늘. 자, 일단 물을 줘서 마늘을 흙하고 싹 밀착을 시키고 전체적으로 수분을 공급을 해줘 갖고 일단 일시적인 발화를 하게끔 만들겠습니다. 자, 야, 지금요 여기에 수확을 하면 한 60접 정도를 다 심었고요. 자, 한꺼번에 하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이쪽 한 줄을 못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놓은 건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마늘을 다 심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물을 줘야 되고, 또 이렇게 흙을 북을 줘야 되고, 또 풀이 나지 않게 풀발아 억제제를 살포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 그 세 가지로 어떤 걸 갖다 먼저 할까 하고 어떤 식으로 할까 고민했다가 이제 최고로 좋은 방법을 이제 제가 찾아서 했고요. 자, 이거는 약대입니다. 약대. 자, 약대 갖다가 일단 물을 그냥 조루대로 하는 것보다 이게 가볍고 구멍에다 쏘면 더 빠를 것 같아서 이걸로 했고요. 일단 물을 제일 먼저 줘 보겠습니다.
와.
자, 약대를 이용해서요, 여기 보시면은 <coughs> 구멍마다 물이 충분히 들어가게 먼저 1차 작업을 완료를 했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뭐를 하냐, 또 북을 줘야 되겠죠. 자, 이 흙이 어느 정도 마르면 이제 관리기 갖다가 북을 저는 줄 건데요. 자, 관리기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흙을 갖다가 물 준 데다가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어머,
풀약은 언제 주는 거야?
저기 안 줬다.
뭐?
락스
주면 되지 뭐.
살균제. 아, 잠깐만. 자, 어차피 이거 다 못할 거고 여기 10원만 보여드린 거니까요. 자, 락스로 마늘 및 토양 살균은요, 내일 여기 오른쪽에 있는 한 줄을 다 마저 작업을 한 다음에 한꺼번에 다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락스를 섞어서 물을 한번 싹 주고요. 그 다음에 북을 줍니다.
우차. 자, 일단 이렇게 흙을 북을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에 뭐가 많이 나와요? 뭐?
풀.
풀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풀발화 억제제로 줘야 되는데요. 자기야, 역광이야, 이쪽으로 와. 자, 풀발화 억제제를 줘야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풀발화 억제제를 주지 않으면요, 풀이 다 덮어갖고 막 난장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풀발화 억제제를 줘야 되는데, 작목별, 농작물별 제초제 풀발화 억제제가요, 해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농진청 자료가 있습니다. 자, 마늘이나 양파 같은 경우는요, 풀발화 억제제 종류는 뭐 라쏘, 알라, 뭐 있지? 뭐 또 있고, 자, 또 이것저것이 있는데요. 가장 마늘하고 양파에 해가 없는 풀발화 억제제가 뭐냐면은 스톰프입니다. 스톰프. 노란 거. 자, 노란 거를 살포를 해야 되는데, 만약에 오늘 비가, 내일 비가 온다 그러면요, 잎재 있잖아요. 잎재를 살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가루, 요만한 가루 같은 거, 노란 가루. 잎재를 갖다 쫙 살포를 해주면은 이 풀발화 억제제가 비를 맞고 이 토양에 코팅이 되면서, 토양 그리고 또 씨앗 같은 게 코팅이 되면서요, 풀이 발화가 안 됩니다. 자, 안 되는데 만약에 비가 오지 않는다. 자, 비가 오지 않는다 그러면요, 물로 된 거 있어요. 물, 풀발화 억제제 스톰프. 자, 그걸 갖다가 분무기 엔진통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다 대고 쫙 살포를 해요. 그러면 이 표면에 씨앗과 이 흙이 코팅이 되면서 풀이 억제가 발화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야 농사 중에서 진짜 힘든 게 풀만 잡으면은 한 7, 80% 먹고 들어간다 라고 했는데요. 자, 풀을 놓치면은요, 진짜 마늘밭에서 맨날 풀만 뽑아야 돼요. 자, 그러니까 무조건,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풀발화 억제제를 뿌려주고요. 다음 해 봄에 또 부직포를 더 벗겨내잖아요. 그때 또 한번 뿌려주시면은요, 마늘 농사, 마늘 심어 먹으면서 그렇게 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저는 여기다가, 앞으로 비가 예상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엔진 분무기 있잖아요. 엔진 분무기. 거기에다가 스톰프를 갖다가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살포를 쫙 해가지고 표면을 코팅을 할 겁니다. 자, 시간이 많으면은 뭐 그런 모습 다 보여드리는데, 자, 어차피 여기도 다 못 심었고, 아직 멀었네. 내일 한 3시간, 2시간은 해가, 2시간이면 할 것 같죠.
아, 금방 해.
자, 2시간 반, 3시간 가까이 하면은요, 한 줄 쫙 피니까요. 그때 또 저희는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그리고요, 또, 아, 이거 말씀을 안 드렸네. 저기, 지금 양파 심기는 아직 일러요. 왜냐면은 양파를 너무 빨리 심잖아요. 그러면 추대가 올라온다고, 꽃이 핍니다. 그게 순놈이라고 그래요. 아, 사람은 임신하는 사람이 여잔데 왜 양파는 추대가 올라오고 꽃이 피면 수컷이라고 그러냐.
순놈이 아니겠지.
어?
순놈이 아니겠지.
추대, 순놈 그렇게 하잖아. 그러면은요, 양파에 그 영양분이 꽃으로 올라가고 막 추대 순놈이 되니까 양파는요 조금 더 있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한 10월 25일에서 거의 말일쯤 11월 초에 양파를 심을 겁니다. 자, 너무 빨리 심으면 양파가 순놈이 많이 올라오니까 조금만 더 참았다가 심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 마치자 빨리. 아, 나 이거 빨리 해야 돼. 아, 마음이 급해 죽을 것 같아.
뭘 급해. 금방 하는데.
자.